이번 예제는 여기 있는 요 센서입니다. 지금 LED들이 굉장히 많이 박혀 있죠? 뭘 할 거냐? 여기 있는 요 센서를 가지고 할 건데, 자, 보세요. 보이나요? 자, 내가 이 센서에 손을 가까이 가져갈 때마다 이 아래쪽에 있는 LED는 개수가 이제 많이 켜졌다 적게 켜졌다고 하고 있고, 저 위쪽에 있는 하나만 따로 떨어져 있는 LED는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가 이렇게 반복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 센서는, 여기 있는 이 센서는 광 센서예요. 빛 센서. 빛 센서. 이렇게 생겼고, 또 패키지 안에 다 들어있을 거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이나 모르겠는데, 빛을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빛을 감지하는 센서를 가지고 여러 가지 해보겠습니다. 이 센서, 이걸 광센서라고 하는데, 이 광센서는 요 윗면이 어떤 특수한 처리가 돼 있어요. 카드뮴이라고 하는데, 그 특수 처리가 돼 있어서 빛을 받으면 그 저항값이 변하는 겁니다. 그 저항값을 잡아서 이제 가변 저항이라고 했죠. 센서는 그거를 받아서 어느 정도의 빛이 들어오는지 그거를 감지할 수 있는 거예요. 자, 회로 연결 볼까요? 더불어 사실은 회로는 그 전 예제에서 우리가 이전 예제에서 그 압력 센서 할 때 봤던 그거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두 개가 이 두 개의 포트가 이렇게 연결이 될 텐데, 그쪽에 왼쪽은 5V로 가고, 그 반대쪽은 그라운드로 가고, 그 중간을 snatch해서 아날로그 핀 2번, 아날로그 핀 2번 핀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그건 똑같고, 그 다음에 이걸 보기 위해, 효과를 보기 위해서 제가 LED 5개 연결한 거, 우리 예제가 몇 번이었죠? 초반기 예제에 여러 개 LED 켜게 할 때 그거, 이거는 여기 지금 9번에서부터 13번까지 LED 5개는 9번에서 13번까지 연결되어 있고, 또 이 하나 LED는 밝기 조절하는 그 LED는 여기 중에 PWM 핀 하나를 연결해야 돼요. 그래서 5번, 6번 핀, 6번 핀으로 LED 연결했습니다. 이 연결 같은 거나 재료 같은 것들은 예제들이 있으니까 다시 설명하진 않을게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꽂아주면 연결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코딩에 들어가기 앞서서 먼저 저 광센서에서 어떤 신호가 들어오고 있는지를 한번 보고 싶어요. 그거는 우리 serial 연결해가지고 serial로 이제 읽을 수 있다고 했죠. 일단 새 파일을 열어서 저장하고, 자, 우리 먼저 선언부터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선언은 integer 센서 핀이라고 합시다. 센서 핀이 우리 2번 핀 쓰고 있죠. 2번을 쓰고 있어요. 선언해 줄 필요 없다고 했는데, 먼저 선언은 해줄 필요 없지만, setup 해줄 필요 없지만 센서 핀은 이건 해줘야죠. serial begin 시켜줘야 되겠죠. serial begin 9600. 그 다음에 루프에서는 이제 serial 값을 읽어줘야 되는데 analog read 저번에 했던 거 똑같습니다. integer val equal analog read sensor pin 읽어서 그 값을 <clears throat> 프린트 해줘라. 자, 이렇게 해서 보고 이제 이거를 연결해서 한번 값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자, 업로드를 했고요. 그 다음에 값을 한번 봅시다. 자, 값이 오는데 뭐 이런 값들이 지금 오고 있어요. 지금 이 광센서 쪽으로 오고 있는 겁니다. 요 위에 지금 내가 전등을 켜놨는데 지금 값을 가만 보면 좀 더 가까이 좀 될수록 값 햇빛의 빛이 양에 따라서 이 센서 값이 변하게 되어 있거든요. 보면 지금 뭐 잘 안 보이지만 190, 200 정도. 내가 이거를 쓱 가리면 딱 붙였어요. 아예 완전히 가렸어요. 10, 한 5, 6, 7, 8, 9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10, 5, 6, 7, 8, 9, 10, 5, 6, 7, 8, 9. 그 다음 이거는 190, 200, 210, 뭐 220도 가끔 보이는 것 같고, 보였죠? 그래서 값이 보니까 뭐 한 10에서 넉넉히 220 정도 이렇게 지금 값을 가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은 자, 이렇게 값을 일단은 센서에 어떤 값이 들어오고 있는지를 봤고, 그러면 뭐를 해야 되느냐, 이제 이걸 가지고 LED를 개수를 키든지 아니면 뭐 그 밝기를 밝게 하든지 그걸 써야 되는데, 그 코딩은 이제 조금 다른 그 문서로 보고 설명을 좀 하고 듣고 나서 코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우리 광센서에서 받은 그 센서 값을 가지고 이제 LED의 개수를, 그러니까 켜지는 개수를 바꾼다던가 아니면 밝기를 조정한다던가 이 두 가지를 해보고 싶은데, 그건 어떤 식으로 하면 되는지 한번 그 코딩하는 그 과정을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해요.
먼저 그 센서 값에 따라서 LED의 값을 변환시키려고 합니다. LED의 개수를 변환시키려고, 켜지는 LED 개수를 조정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건 밝을수록 더 많은 LED가 켜지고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LED에 켜지는 LED 개수를 줄이려고 합니다. 그건 어떤 식으로 하느냐? 그걸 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 새로운 명령어 하나 알아야 돼요. 새로운 명령어가 이제 map이라는 명령어인데, 이 명령어는 언제 쓰는 거냐면 어떤 한 범위에 있는 값을 내가 원하는 다른 범위의 값으로 변환시켜 줄 때 씁니다. 쓰는 방법은 map하고 괄호 열고 그 어떤 범위의 값에 해당되는 그 변수의 변수명 걸러쳐서 그게 거기 그 범위의 시작과 끝값, 그 다음에 내가 그걸 변환시켜 주고 싶어하는 그 범위, 두 번째 범위의 시작과 끝값, 이렇게 안에 내용을 구성하게 돼요. 이렇게 쓰는데 이거 언제 쓰느냐, 한번 실제 사례를 가지고 한번 우리 지금 사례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먼저 우리 아까 봤더니 그 value가 한 20에서 220 정도의 값을 가진다고 했어요. 센서 값을 읽어봤더니 20에서 220 정도를 가진다. 그랬을 때 LED를 켜려고 하는 거죠. 뭐 어떻게 켜려고 하는가? 이거를 어떤 범위로 이렇게 쪼개려고 하는 거예요. 쪼개서 처음에는 안 켜져죠. 처음에 어떤 20에서 어느 정도 범위까지는 켜지지 말아야 되겠죠. 하나도 켜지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다가 그 범위를 넘어서면 하나가 켜지고, 그보다 더 빛이 들어오면 두 개, 그 다음 더 들어오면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켜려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면 말하자면 켜지는 LED의 개수를 변수로 num leds, num leds라고 만들고 그것이 0에서 5까지의 범위를 가진다 라고 할 수 있는 거란 거죠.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이때 map이라는 명령어를 써서 20에서 220 사이의 숫자의 범위를 0에서 5 사이의 범위로 변환시켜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자동으로 그 범위를 잘 정해서 이 숫자를 이렇게 변환시켜 줍니다. 그러면 여기 뭐 소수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num leds는 기본적으로 integer 값으로 주기 때문에 그게 변환이 돼서 0에서 5 사이에서 정수값 0, 1, 2, 3, 4, 5라고 변환이 된다는 거예요. 어렵나요? 뭐 이렇게 자동으로 변환시켜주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아니면 수학적으로 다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서로 계산할 수는 있어요. 하여튼 좀 편하게 할 수 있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아까 숫자를 봤지만 이게 꼭 20, 뭐 220 딱 떨어지는 값은 아니었어요. 이게 왜냐하면 센서란 것이 저항이기 때문에 그 미세한 변화들이 있거든요. 그 값 때문에 딱 떨어지는 값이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10이라던가 뭐 12, 17, 뭐 22 뭐 이럴 수도 있다는 거죠. 이 제일 최소값이란 게 여기서 막 변환이 쪼로로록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큰 값도 마찬가지고. 그랬을 경우에 이거를 이제 mapping을 하게 되면 이 범위를 벗어난 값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0보다 작거나 혹은 5보다 큰 값이 변환 과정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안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LED 개수가 5개이기 때문에 0보다 작거나 5보다 큰 값이 나오면 안 될 겁니다. 만약 요것만 써서 하면 파르르 떨리거나 뭐 이상한 현상을 보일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명령어가 이제 constrain이라는 명령어예요. constrain은 뭘 제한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constrain은 어떤 값을 어떤 범위에 딱 제한시킬 때 그때 쓰는 명령어입니다. 쓰는 방법은 constrain하고 변수명, 그 제한하고 싶은 변수의 변수명의 시작값과 끝값을 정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쓰느냐? 이렇게 쓰는 겁니다. 아까 우리 LED를 20에서 220 사이 값을 0에서 0, 5, 5 값으로 이렇게 변환시켜줬죠? 그 num res의 값이 혹시 5를 넘거나 0을 벗어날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0에서 5로 constrain 딱 시켜줘라. 그러니까 이보다 작은 거는 0으로 만들어주고 이보다 큰 거는 5로 만들어줘라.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알아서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제로까지 해줘야 좀 더 확실하게 LED의 개수를 확정시킬 수가 있는 거죠. 자, mapping하고 constraining 해서 지금 num res 값을 구했을 때 이걸 가지고 그럼 어떻게 LED 켜진 LED의 개수를 정해서 그 LED를 켜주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보죠. 실제 사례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value가 그 센서 value가 20에서 22, 220까지 나왔어요. 근데 어느 순간 내가 좀 이렇게 살짝 가렸어요. 살짝 가렸더니 value 값이 얼마 정도가 됐냐면 한 요 정도, 뭐 한 100, 한 110, 120, 뭐 이 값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걸 mapping하고 constrain 하면 num res 값이 몇이 되어야 되냐면 두 개 켜져야 되는 거죠. 2가 돼야 되는 거예요. 2, 0, 1, 2, 0, 1, 2에서 2가 되는 겁니다. 그 mapping을 해보면 값이 나오는 거예요. 센서 값이 들어가면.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켜주느냐? 이렇게 켜주겠죠? i는 0에서부터 2까지 digital write에서 LED pins i 해서 high 해주면 0, 1, 두 개가 켜져. 0, 1, 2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켜질 거예요.
그죠? 이해 갑니까? 이해 안 가면 앞에 우리 LED 여러 개 켜기 그 예제를 다시 한번 보세요. 이게 어떻게 for문을 사용했는지. 그런데 켜기만 하면 안 되죠? 나머지는 꺼줘야 될 겁니다. 두 개만 켜고 나머지는 꺼줘야 돼요. 왜냐면 먼저 켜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 켜는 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꺼주느냐? 2에서부터 5까지는 꺼줘라. Digital write LED pins. J는 low 꺼주는 겁니다. 그럼 다섯 개 중에 두 개만 켜지고 나머지는 꺼지겠죠. 자, 그런데 자, 이거를 대표성 있게 이제 다시 한번 코딩을 정확히 해보면 그 이 자리에 num leds라는 변수를 대신 넣어주고 그 다음에 5 대신에 5까지인데 5 대신에 우리 앞에 예제도 했지만 num pin, num pin은 5죠. 다섯 개. 그러니까 핀이 몇 개냐? 다섯 개. num pin 이렇게 넣어주면 이제 이 몇 개를 켜주는 그런 그 예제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코딩을 한번 해봅시다. 그 아까 10에서 220 값이 읽힌다고 했는데 조금 변했어요. 근데 이것은 광센서가 이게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빛이 약간 변하면 이게 값이 변해요, 계속. 그래서 계속 체크해서 어떤 범위에 있는 값인지를 계속 체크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뭐 계속 변하고 있는데 220에서 220 값으로 해가지고 이제 코딩을 계속 할 생각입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그 value 값을 우리 매핑을 해줘야 되겠죠? 그 매핑하는 거 integer LED num LEDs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고 map value 값이 20에서 220 범위였는데 이거를 0에서 5 범위로 매핑을 해주겠다. 그러고 나서 이 LEDs를 constrain을 그냥 벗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constrain 해주겠다. LEDs를 0에서 5 사이로 constrain 가둬놓겠다 라는 것까지 했고요. 그러면 이제 num LED가 나오겠죠. 몇 개를 켜야 된다는 값이 나오겠죠. 여기서 그 나온 값으로 이제 LED를 켜줘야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LED 켜주는 거는 여러 개 LED 켜는 거 앞에 이제 했었던 거 기억 안 나는 사람들은 그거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자, integer LED pins라는 그 배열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9, 10, 11, 12, 13 이렇게 다섯 개의 핀을 할당을 해주고 그 다음에 num pin 해서 이게 다섯 개죠. 모두 다섯 개를 해줘야 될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setup을 해줘야 되겠죠? setup for integer i는 0에서부터 i가 num pin보다 작을 때까지 i 플러스 플러스 pin mode LED pins i를 output으로 전부 digital output으로 setup을 해줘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num res까지는 켜주고 num res부터 끝까지는 꺼주고 이걸 코딩으로 적어야 될 겁니다. 아까 설명했죠? For integer i는 0에서부터 i가 num res까지는 digital write out LED pins i를 켜주고 다음에 for integer j가 0이 아니죠. num res부터 j가 num pin까지, 마지막 핀까지는 j 플러스 플러스 해주고 digital write LED pins j는 low를 해줘라. 이렇게 된다고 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업로드를 해보죠. 자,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업로드. 자, 벌써 4개밖에 안 켜져 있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릴 때마다 우리가 이게 값이 변화가 있는 거예요. 지금 마지막 게 안 켜지는데, 그러면 이 값을 약간 변화를 시켜 볼까요? 한 200으로 낮춰 봅시다. 그러면 이제 켤 겁니다. 이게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LED 그 LED의 아니 저기 광센서의 그 센서 값이 지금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범위는 계속 체크해서 변화를 시켜줘야 돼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이거 준비할 때는 220이었는데 센서 값이 약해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LED 개수, 그 digital out으로 LED 켜진 LED 개수 빛의 양에 따라서는 이렇게. 자, 이번에는 그러면 이전에 LED 개수를 켜는 거는 digital output이었어요. 그러면 analog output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analog output은 밝기를 조절하는 거죠. 얼마나 밝은가. 요걸 아까 설명했던 것과 비슷한 방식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자, value 값이 20에서 220이었죠. 이것은 그러니까 20, 그러니까 20일 때, 그러니까 거의 빛이 안 들어올 때는 아예 꺼져 있고, 완전히 빛이 많이 들어올 때는 완전히 켜져 있고 그리고 그 중간에 샥 밝기가 조절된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러면 brightness라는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서 그게 그 값이 자, analog output 값은 얼마에서 얼마까지? 0에서 255 범위로 그렇게 매핑을 시켜줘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매핑을 하겠죠? 210에서 220이면 220에서 220 계속 헷갈린데 아유, 또 잘못됐네. 하여튼 이런 범위에서 0에서 255 값으로 해준다. 이게 10, 20이네요. 20이겠죠? 20. 아, 미안합니다. 그냥 갑시다. 그리고 나서 그거를 이제 constrain을 해줘야 되겠죠. 왜냐면 여기 벗어나는 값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벗어나는 값은 잘라내줘야 되겠죠. 0에서 25, 25보다 크거나 0보다 작은 값이 나오면 그거는 0에서 25 값으로 constrain 해줘라. 여기까지는 알겠죠? 그러면 이제 brightness, 밝기 값이 나올 겁니다. 그 밝기 값 0에서 25 사이의 어떤 값이겠죠? 이 값이 나오면 그거를 어떻게 해줘라? analog write 해서 PWM 핀에 있는 아까 PWM으로 붙여놓은 그 LED는 brightness만큼만 밝게 해줘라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걸 또 코딩 해봅시다. 자, 먼저 그 lum red 값이 아니라 이제 brightness라는 새로운 변수가 필요할 겁니다. 자, integer brightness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이 map을 value 20에서 200 요 앞에 거 그대로 따라서 해볼게요. 20에서 200까지 있는 것을 0에서 2555로 매핑을 하겠다. 그리고 그 brightness 값을 constrain brightness 0에서 25 값으로 제한하겠다. 다른 값들은 전부 이걸로 제한시키겠다. 자, 그 다음에 LED 이제 그 PWM 그 핀을 켜야 되는데 선언을 해줘야 되겠죠? 핀을 핀 PWM 핀이라고 하고 이게 지금 내가 6번에다 붙여놨어요. 6번. 6번 핀에다가 붙여놨고 자, 여기 setup은 할 필요가 있나요? analog output은 setup 할 필요가 없다 라고 했죠? 이렇게 되면은 간단하게 analog write PWM 핀에다가 brightness만큼 밝게 켜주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다시 코딩을 한번, 아니 업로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봅시다. 업로드. 자, 여기 LED 여기 이렇게 켜졌죠? 내가 이걸 가려볼게요. 꺼졌죠?
광 센서에 따라서 빛의 밝기가 변하고 있는 게 보이죠? 자, 이렇게 지금 아날로그 센서 값을 읽는 것 저번에 이어서 다시 이번엔 광 센서를 가지고 해봤고 그 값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를 좀 직접적으로 봤어요. 그 중에서 그 디지털 아웃풋으로 활용하는 방법, 그 다음 아날로그 아웃풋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생각해봤고, 뭐 여러 가지 다른 방법들이 다른 용도가 있어, 용도에 따라서 다르게 코딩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 값을 잘 활용하는 그 명령어 중에 map, 그 다음에 constrain 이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